여러분들 제가 우리 크레용팝의 진실 토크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팀에서 내가 인기 1등이다.
그 질문이에요?
질문이에요.
아, 아니다.
자, 갑니다.
인기 1등 아니에요.
<laughs> 뭐야?
뭐야? 오, 진짜
와, 저가 그렇게 안 많은데, 와.
와, 그러니까.
나는 여기 억지로 끌려왔다.
억지로 끌려왔다?
아, 억지로
아,
아, 무슨
끌려왔다.
그래.
소리야.
응.
뭘 끌려와요. 제가 직접 발로 뛰어서 왔어요.
끌려왔다.
왜 이렇게 길어?
아, 오늘 웨이가 그런 마음이었어?
이거.
웬일이야. 왜 억지로 왔네.
아, 진짜.
내가
이거 괜찮은데?
엘린 방송하는 거 보니 내가 방송하면 더 잘할 것 같다.
언니라도 여기서 제일 괜찮은 거 같다.
응. 아, 해봐.
<laughs> 괜찮은데?
응. 이 집 좋다. 빨리 붙여.
아니다.
대답이요.
아니다.
아니다?
언니 참기 오케이. <laughs> 언니, 와, 진짜 오늘 이렇게.
참겨. 와, 언니 독한 여자야. 언니 진짜
이거 참기 있어요?
아니야.
독해. 독한 여자야.
야, 근데 이거 아무렇지 않아, 느낌이.
와, 웃기다. 너 언니 싫어요?
야, 민영아 하자.
아, 나야 이제?
민영이 가자.
자, 민영이 갑니다.
민영이 가자. 오늘 멤버들 온 것보다 풍 터진 게 좋다.
아유, 또 아니지. 우리 멤버들 더 좋지. 아, 이거 미안하다.
자, 대답. 오! 그래, 이거 아프다니까. 이거 아파.
4단계로 해서 그래, 4단계로 해서.
맞네.
아, 야, 잠깐만.
엘린이
저 이제 집에 가면 돼요?
해명할게요.
가면 되는 거지, 우리.
네, 가면 되는 거죠.
해명할게요.
오늘 즐거웠고요.
아닙니다.
네.
<laughs> 멤버들 좋아요, 저는 멤버들.
오늘
저는 진짜 너무
우리
아, 진짜.
즐거웠고.
아, 잠깐만. 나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.
아니 근데 이거 하지 말자. 지금 우리 서로에게 다 실망하고 있어 지금.
그래, 이거 하지 말자.
<laughs>
지금 온 지 1시간도 안 됐는데 벌써 저.
가야 될 것 같아, 집에 벌써.
나 진짜 미안해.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올게. 너무 급했어.